극한 체험 8배 매운맛. 극한 체험 팔도 불비빔면 8배 매운맛 도전! 4개 들어있네요. 안에 깔끔하고 시원하게 비빔스프 하나 들어있네요. 면이랑 끓여가지고 찬물로 헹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8배 매워진 팔도 불비빔면 극한체험에 준비했습니다. 자, 건강관리 생각하면서 저는 안 맵게 최대한 맛있게 맵게 먹고 있습니다. 우와, 젠장! 바로 응징당했노. 자, 이제 4개 다 짰으니까 한번 비벼보겠습니다.
비벼? 막 비벼. 비벼. 존나 비벼. 존나 비벼. 얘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. 막 비벼. 환상.
전설의 오이 토핑. 썸네일 찍을 거기 때문에 오이 일단 요만큼 남겨놓고 다시 올리겠습니다. 면을 다 가리면 안 되니까. 아이, 썸네일 각 이쁘게 안 나오겠는데. 좀 만들어 놓고 그냥 찍어야 되는데. 자, 세팅했습니다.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고추 안 섞인 부분 오이랑 따로 비빔면만 먹어보겠습니다. 불비빔면. 우와! 우와! 8배! 와! 이런 게 하나도 안 느껴지네요. 뭐지? 소스에 보면 빨간 고추들이 들어있습니다. 잘게 썰어진 빨간 고추들이 들어있는데 8배 매워졌다고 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보통 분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드실 수 있는, 일단 핵불닭보다 훨씬 안 매운 것 같고 그냥 불닭볶음면 드실 수 있는 분들은 다 드실 것 같은, 그 정도 맵기네요. 8배라고 해서 쫄지 마시고, 여름 한정판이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자, 이제 오일 한번 섞어볼까?
와, 이 묵직하다. 와, 대어네요. 아, 대어가 아니지, 대기미가. <laughs> 굉장히 큽니다. 실비김치 크게 한 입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크네. 당연히 실비김치가 훨씬 맵습니다. <laughs> 반 잘랐는데도 굉장히 큽니다.
오늘 불비빔면이랑 지금 진짜 열쫄면도 구매했습니다. 이마트몰에 이거 입고되면 살려고 했는데 계속 기다려도 입고 안 돼갖고 부산 이마트 24시 편의점 주례 본점, 예, 거기까지 가가지고 제가 사왔습니다. 약간 오이회에 면사리가 들어간 느낌이네. 토핑에 취약하다는 얘기가 있어서 오늘은 오이 토핑을 막 사정없이 했는데 만족하시나요? <laughs> 제 성격이 약간 극단적이라서 안 하려면 안 하고 하려면 또 확실히 하는, 예, 그런 성격이라서 오이 확실하게 올렸습니다.
실비김치랑 먹어서 그런지 요 안에 고추씨를 씹으니까 지금 입이 매워졌습니다. 오, 당황스럽네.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고 진짜 입이 맵습니다. 비빔면 때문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요 안에 청양고추가 굉장히 매운 거 돌연변이를 먹었나 봅니다. 중학교 동창이 유튜브 보고 얼마 전에 전화 왔었는데 연락 안 한 지 뭐 20년 됐죠. 20년 됐는데 어제 제 전화번호를 알고 연락을 와가지고 통화도 했었는데 오늘 방금 카톡 와가지고 상호야, 니 먹는 실비김치 어디 건데 맛있게 보인다고 자기도 한번 시켜보자 이렇게 카톡이 오네요. <laughs> 아, 청양고추 맵다. 야, 고스트 페퍼 이런 매운 것도 잘 먹는데 이상하게 이 청양고추 매운 거 잘못 먹으면 와, 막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.
와, 씨 먹으니까 굉장히 맵네요. 와, 오늘 8배 매워진 팔도 불비빔면 먹었는데 불비빔면 안 매운데, 와, 지금 입이 굉장히 맵습니다. 안 매운데 뭐가 맵냐 이런. 아, 청양고추 중에 돌연변이가 몇 개 있나 봅니다. <coughs> 그 보면 고추 씨들이 있는데 청양고추 씨들이 몇 개가 굉장히 매운가 봅니다. 이게 돌연변이로. 청양고추가 보통 6,000에서 12,000 스코빌 정도밖에 안 되는데, 와, 이거 잘못 굴렸습니다. 뭔가 돌연변이가 몇 개 들었네요. 굉장히 맵습니다. 실비김치도 아무렇지도 않게 먹는데, 와, 청양고추 따위한테 일격을 당했네요. 와, 와.
제가 연기를 잘해서 뭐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고 진심으로 지금 뭐 그래도 청양고추 먹고는 속까지는 안 아픈데 매운 거 먹으면 속이 아픈데 청양고추는 입이 매워도 속은 안 아픕니다. 그래서 좋습니다. 청양고추는 맛있게 매운 게 좋은 거죠. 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우와.